눔바니로 떠납니다. 얄롤리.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갑자기 제가 왜 나왔냐면 바로 재훈님이 음악을 트셔서 사운드가 모두 날라갔기 때문이에요. 다행히 이 나레이션을 좋아하신 분이 있어서 소리가 나올 때까지 나레이션으로 대체하기로 했어요. 지훈님은 머리를 오지게 박아야겠죠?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바로 랭커인 지훈님과 다이아가 매칭된 것인데요. 해먼드도 어이가 없는 표정을 짓고 있네요. 저게 무슨 어이가 없는 표정이냐고요? 어쩌라고요? 아무튼 지훈님은 여기서 어이가 없음을 표현하기 위해 소리를 지르고 있을 거예요. 맨날 그래서 제 귀가 남아나질 않거든요. 사실상 지훈님은 캠도 없어서 무슨 말하는지 몰라요. 그냥 편집자가 똥꼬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게임이 시작했네요. 왜 갑자기 넘어갔냐고요? 절대 나레이션 넣기 귀찮아서가 아니고요. 무슨 말하던지 노잼일 것 같아서 빼버렸어요. 님들도 어차피 나레이션 5분간 듣고 있으면 노잼이라 영상 끌 거잖아요. 인정? 인정.
자, 오른쪽 시프트 빠지고 뒤에 한번 찍어줄게.
아, 나 너무 힘들어, 씨발.
3명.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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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죽지 말고.
메이 빙벽, 메이 빙벽 빠르다, 메이 빙벽. 시프트 빠르다, 시프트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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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안 되나? 메이 피반인데, 메이 피반인데, 메이 피반인데?
거기 형님 혼자예요 형님.
아, 플리즈.
거기까지 못 가.
맞아, 씨발.
나이스. 앞에 찍어줄게. 나 비트 뺐다. 비트 뺐어, 비트 뺐어. 이거 요번 때 이거 융합 키고 밀자 형들. 융합 키고 달려! 그렇지.
은피 어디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은피 어디?
상대 궁 빠진 거 본 거 있는 사람. 오케이. 내 비빌 때 한번 밀어줄게. 나이스. 야, 내 희생으로 밀었다. 메이님! 어, 뭐야. 우와, 도망쳐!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야,
시그마
지금 방벽 없는데.
뒤 3명! 다 찍었다, 다 찍었다, 다 잡아야 돼!
피반, 시그마 피반. 시그마 사피엘인데?
그렇지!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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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매워, 매워, 매워! 그렇지. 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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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
루시우 저기 있다. 잡을 수 있나?
죽어라. 와. 와. 개 잘해. 메인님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방벽 깨질 것 같다.
야, 뒤에서 한번 밀어줄게 형들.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간다 간다.
밀어줬어요. 아니야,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 거였어.
머리 머리 찍어줄게.
와, 뒤에, 뒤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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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뒤에 메이. 아, 훌품이 진짜.
아, 다 죽어봐, 다 죽어봐.
잠깐만, 시그마 궁 한번 써볼게, 나. 지금 가능?
와, 개무서워.
시그마 석양, 시그마 석양.
야, 메이 밀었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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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뒤에서 걸게.
시그마 궁 써도 될 것 같은데?
가자, 밀어. 야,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우와.
둠피 피반, 둠피 피반, 둠피 피반.
다 빼봐, 다 빼봐, 다 빼봐. 다 빼는 척 해봐.
아, 저 메이 개빡치네, 진짜.
아, 제발 가자. <laughs> 제발 가줘, 친구들아.
아, 전화 개꿀잼이다, 진짜. 전화 십꿀잼이네, 진짜로.
야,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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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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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 나 온다. 아, 진짜.
루시 밀고. 야, 안 돼! 안 돼! 오케이, 형들. 맞지마, 내가 비벼볼게. 오씨.
아, 둠피 개새끼들, 진짜.
그렇지. 야, 메이공 조심, 메이공 조심.
아, 메이, 제발, 진짜, 플리즈, 진짜. 아.
우리 궁 도는 거 없어? 일로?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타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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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개피! 제발! 타개피인가? 다 풀피네? 형들 앞에 한번 다이브 하자! 가자! 3명! 어? 제발요! 비벼! 어?
하하하, 우리 많이 막았다. 그래도 많이 막은 건가? <laughs> 와, 햄찌가 상금이면 딜러 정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에이, 정치를 왜 해요? 정치한다고 뭐 달라집니까? 상대 어디로 가요? 야야, 지하로다. 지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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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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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확인.
천천히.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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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내 10분도 빠지고. 야, 메이 찍어줄게 이거.
메이 피반 메이 피반.
메이 찍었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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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메이 봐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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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나이스 올렸다. 메이스커 나이스.
오나 힐 힐. 우리 사이 우리 사이. 시그마 시그마 피반. 아, 내가 문제인가봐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형들.
모이라 피반 모이라 피반.
야, 그냥 소지 그 왜 올려? 피일이었는데.
저를 줘보실? 힐 좀. 형들 뒤에서 간다. 뒤에서 한번 갈게. 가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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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다 지었다.
다 끌었다, 다 끌었다, 다 끌었다. 오리사 때려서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나이스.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어딨어?
오리사.
나이스. 다 올렸다. 다 올린 건가?
오리사?
오리사가 안 죽어, 오리사가 안 죽어.
야, 다개피야 다개피야.
죽겠네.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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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메이 왼쪽 메이 왼쪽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메이 피해 메이 피해 메이 피해.
나왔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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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뭐라도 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둠피 끌어줄게 둠피 끌어줄게.
그렇지. 오 매우. 이번에 나 궁 빨리 돈다. 우리 메인님도 도네. 나이스. 야, 뒤에서 한번 밀어봤어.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뒤에 메이 있어 뒤에 메이. 얘들아
다 빼봐 다 빼봐. 이속 피고.
나갈 수 있어. 난 나갈 수 있어.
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야 제발.
그렇지.
시마커 시마커.
뒤 3명? 땡길 수 있나?
다 모아놨는데?
나이스 나이스 엘사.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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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에, 밥도둑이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뺐다, 공 뺐다, 공 뺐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집중 좀만 더 집중 제발.
컷.
준비야 준비야 준비야.
와! 야, 밟아볼게.
안돼 안돼 못 비벼.
오케이.
야, 메이 시프트 받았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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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메이 디 디 메이 디 메이. 상대 디 메이 필. 그렇지. 뒤 한번 걸어줄게.
예. 뒤에 뭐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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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나이스.
오른쪽에 시그마, 오른쪽에 시그마.
시험 본주.
안 보여.
무빙? 근데 우리 여기 입구에서 밖에?
2층 메이, 2층 메이, 2층 메이, 2층 메이.
메이 본주. 야, 메이 이거 가다 볼래요?
둠피 간다, 2층 둠피 간다. 둠피 뛰어내렸다.
야, 지금 궁 쐈다! Help!
와, 이건 뭐야, 씨발. 도라이야, 뭐야, 이거.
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도라이야, 뭐야, 이거.
다 빼고 봉고 설치하면서 싸우죠, 코너에서. 야, 오른쪽 둔피. 야, 둔피 찍었어, 필이야! 제발! 오, 저거 살아가네.
아유, 까비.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자, 봉고 깔아보실? 코너에서 싸울게, 이거. 하다, 하다, 하다.
한번 가볼게.
피하고.
오리사 피봐, 오리사 피봐.
둔피 있으면 됐죠? 야, 봉고 부숴놨어.
지금, 야, 뒤에, 이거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왼쪽.
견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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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뎌. 모래니 나 힐 가는 뒤에?
오리사 필.
나이스. 뒤 3명.
둠피, 둠피, 얘들아, 필. 둠피 필이야.
<laughs>
이거 어떻게 막지, 이제? 궁 없는데, 이제, 우리. 아하하하하.
이거 한 명 자르면 변수 10인정.
둠피 오른쪽으로 돌았다, 둠피 오른쪽으로 돌았다, 얘들아. 둠피 오른쪽으로 돌았다, 빠졌다.
뺐어요, 뺐어요. 둔피 뺐어요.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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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나이스.
어, 둠피 필, 둠피 필, 둠피 필인데, 아!
야, 나가서 잘리면 안 된다. 나가서 잘리면 안 된다. 어. 야, 빠지면서, 빠지면서.
난 살아남을,
형들?
아, 이제 다 잘려버렸어. 나는 뭐 어떡하라고. 난 뭐 할 수가 없어, 이제.
오. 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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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하하.
비벼. 제발.
아, 진짜.
야, 내 마지막 여한이다. 얘도 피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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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잘랐어. 비벼, 비벼. 아, 진짜 매칭 레전드.